유치부 친구들 안녕! 선생님 누군지 기억하나요? 맞아요. 고태경 선생님이에요. 오늘 선생님이 왜 갑자기 영상에 나왔을까요? 어, 잘 기억해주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이랑 같이 율동을 하면서 오늘 예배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모두 준비됐나요? 어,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우리 조금 더 큰 목소리로 우리 친구들 모두 준비됐나요? 좋아요. 그럼 우리 선생님이랑 함께 율동 시작해봅시다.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처음으로 함께 율동할 곡은 축복해요 라는 찬양이에요. 우리 친구들 벌써 찬양 잊은 거 아니겠죠? 선생님이 앞에서 율동해줄 때 우리 친구들도 집에 있는 가족들과 함께 엄마, 아빠, 그리고 동생, 언니, 오빠 축복해요. 하나님 안에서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함께 찬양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축복해요. 이렇게 큰 목소리로 그리고 크게 율동하면서 함께 즐겁게 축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손, 허리 준비하시고 음악 주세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이번에는 엄마, 아빠, 그리고 동생이나 오빠, 언니와 함께 손을 잡고 함께 축복 찬양 해볼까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손잡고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이어서 찬양할 곡은 너와 나의 모습이라는 찬양이에요. 이 찬양도 가족들과 함께 손을 잡고 찬양하는 건데 우리 친구들 까먹은 거 아니겠죠? 너와 나의 모습이 누굴 닮았죠? 예수님 닮아. 우리 그럼 함께 큰 목소리와 큰 모-, 율동으로 함께 찬양해 보도록 합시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하이파이브! 이번에는 옆에 있는 부모님과 그리고 언니, 오빠, 동생들과 함께 찬양해 볼까요? 준비됐죠? 큰 목소리로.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짠! 좋아요. 우리 엄마, 아빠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재미있는 율동 해보았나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세 번째 찬양을 할 건데요. 하나 되어 싱싱싱 이라는 찬양을 오랜만에 선생님과 함께 해보도록 합시다. 준비됐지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우리 친구들 모두 큰 목소리로 그리고 선생님 율동 따라서 잘 했나요? 우리 친구들이 잘 했을 줄 알고, 그러면 마지막으로 네 번째 찬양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네 곡이나 함께 찬양하고 율동하느라 정말 수고 많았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집에서 큰 목소리로 찬양하고 그리고 큰 동작으로 모두 신나게 율동했지요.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이 율동했을 거라고 믿고 있겠습니다. 그럼 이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사도신경 찬양하면서 말씀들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유치부 친구들 선생님하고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 눈, 기도 손하고 기도 자세 준비되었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 유치부 친구들이 지금 유치부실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는 없지만 하루빨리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유치부실에서 친구들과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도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 들을 때 장난치지 않고 집중하여 들을 수 있게 해주세요. 다시 만날 수 있을 때까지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우리 마음을 모아서 헌금하겠습니다. 유치부 친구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립니다. 아멘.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우리 친구들 조용히 하고 우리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지요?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자, 우리 곽성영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안녕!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오늘도 전도사님이랑 함께 같이 하나님 말씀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우리 여호수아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여호수아 삼 장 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전도사님이 먼저 읽어볼게요. 시작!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여호수아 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모세가 죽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 세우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서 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거라. 강하고 담대하렴. 내가 항상 너와 같이 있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머나먼 길을 다시 걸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요단강 앞에 도착했을 때 이때가 일 년 중에서 요단강이 가장 많은 물이 모였을 때였어요. 물이 넘칠 때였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요단강을 건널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서 이제 삼 일 동안 계속 요단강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삼 일째 되는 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요단강을 건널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먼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강에 도착하면 요단강에 들어가서 서 있으세요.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강에 닿으면 강물이 끊기고 둑이 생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이 여호수아의 말을 따라서 어, 맨 앞에서 먼저 서서 출발했어요. 그리고 그 뒤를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따라 걸어갔어요. 그렇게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들어갔어요. 제사장들이 강물에 발을 내딛자마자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떤 일이냐면 그 많이 흐르던 그 강물들이 순식간에 멈춘 거예요. 그리고 한쪽에는 강물이 뚝처럼 높이 쌓여서 흘러내리지 않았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을 건널 수 있도록 강 바닥이 완전히 마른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들은 이 언약궤를 메고 강 한가운데 계속 서 있었어요. 그러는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요단강을 차례차례 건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강을 건너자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어요. 아, 하나님, 이 강을 건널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능력은 정말 대단하세요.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사히 강을 건널 수 있었답니다. 이렇게 강을 건너면서 여호수아는 열두 지파에서 대표를 한 명씩 골라서 이 강바닥에서 큰 돌을 하나씩 건져오라고 이야기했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말을 따라서 그 돌을 가지고 올라오자 여호수아는 제사장들에게 이제 강에서 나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렇게 제사장들이 강에서 나오자마자 다시 요단강은 이전처럼 세차게 흐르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여호수아는 이제 요단강에서 준 열두 개의 돌을 가지고 길갈이라는 곳에 가서 거기에 나란히 세워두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을 가리키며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먼 훗날 여러분의 자녀들이 이 돌들이 왜 여기에 서 있어요? 라고 물으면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요단강 물이 멈추었다고 알려주세요. 사람들이 이 돌들을 보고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멈추셨던 일들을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언제나 하나님만 믿기를 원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보여주신 기적이에요. 그러니 우리 모두들 이 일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여호수아의 이야기에 예, 알겠습니다 하면서 크게 화답했다고 이야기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요단강을 건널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어요. 이렇게 건널 수 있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하나님만 믿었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했기 때문이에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이렇게 하나님만 온전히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멋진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삶 가운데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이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하면서 살아계신 주님을 날마다 체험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이 시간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